십일월 십이일 오씨아이홀딩스 주가가 무려 십 점 일삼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인 십삼만 천팔백 원에 근접하는 강력한 상승입니다. 그런데 이 급등은 매우 이례적입니다. 바로 전날인 십일월 십일일 오씨아이홀딩스는 시장 컨센서스를 하회하는 어닝쇼크 수준의 삼 분기 실적을 발표했기 때문입니다. 실적은 충격적인데 주가는 왜 폭등했을까요? 시장은 현재의 실적이 아닌 미래 성장 가능성에 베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핵심 동력은 바로 에이아이 인프라 신사업 진출 계획입니다. 십일월 십일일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에서 오씨아이홀딩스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사업에 본격적으로 진출한다고 선언했습니다. 기존 에너지 솔루션 역량을 활용해 안정적인 전력 공급이 필수적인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시장을 공략하겠다는 전략입니다. 회사는 이천삼십 년까지 이 신사업에서 유의미한 매출을 달성하겠다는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현재 주식시장은 반도체, 전력기기 등 에이아이 관련 인프라 주식에 매우 높은 가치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이번 발표는 오씨아이홀딩스를 단순한 화학, 신재생에너지 기업에서 에이아이 인프라 관련주로 탈바꿈시키는 강력한 모멘텀이 된 것입니다. 이러한 기대감은 수급에서도 명확히 드러납니다. 십일월 십이일 외국인이 무려 십만 천이백구십사 주를 순매수하며 주가 급등을 이끌었습니다. 반면 기관은 사만 오천팔백삼십팔 주를 순매도했습니다. 외국인의 대량 순매수는 이 새로운 성장 스토리에 대한 기대를 반영한 것입니다. 이제 차트를 통해 기술적 분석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삼 년 일봉 차트입니다. 주가는 이천이십오 년 초 팔만 원대에서 등락을 거듭하다 시월 중순 약 구만 오천구백 원을 기점으로 가파른 상승을 시작했습니다. 오십이 주 최저가인 오만 사천구백 원 대비 이 배 이상 상승한 수치입니다. 최근 십 일간의 분봉 차트를 보면 극적인 변동성이 나타납니다. 십일월 삼일 십이만 팔천 원대에서 십일월 십일일 십만 팔천육백 원까지 급락했지만 십일월 십이일 십 점 일삼 퍼센트 급등으로 V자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대별 거래량, 즉 매물대 차트입니다. 최근 백팔십 일간 가장 많은 거래가 누적된 구간은 구만 사천팔백오십 원에서 구만 팔천사백육십오 원 사이입니다. 이 구간이 가장 강력한 지지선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 주가 십일만 구천육백 원은 이 구만 원대의 핵심 매물대를 강력하게 돌파한 상태입니다. 이는 하방 경직성을 확보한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됩니다. 또한 최근 십 일간 거래량이 집중된 십일만 팔천팔백팔십 원에서 십이만 천사백육십 원 사이가 새로운 단기 지지 구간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닝쇼크를 기록한 현재 재무 상태는 어떨까요? 손익 현황을 보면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까지 실적은 다소 불안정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예상 매출액은 삼조 오천오백구십오억 원으로 전년 대비 소폭 감소할 전망입니다. 수익성은 더 심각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천팔백억 원에 달했던 영업이익이 이천이십사 년 칠백일억 원으로 급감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삼 분기 실적 부진은 주력 사업인 폴리실리콘 업황 둔화가 주된 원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재무 건전성, 즉 안정성은 매우 양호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기준 부채 비율은 육십칠 점 삼팔 퍼센트로 매우 낮습니다. 유보율은 천사백팔십구 점 일칠 퍼센트로 매우 높아 현금 보유력이 튼튼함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신규 에이아이 사업에 투자할 수 있는 재원이 확보되어 있음을 시사하는 대목입니다. 한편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기준 현금 배당 수익률은 일 점 팔사 퍼센트입니다. 오씨아이홀딩스는 천구백오십구 년 설립되어 이천이십삼 년 오씨아이와의 인적 분할을 통해 지주회사로 전환했습니다. 주요 자회사를 통해 신재생에너지, 특히 태양광 폴리실리콘 및 에너지 솔루션, 기초화학 및 석유화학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지주회사로서 자회사의 투자 재원 배분 및 신규 사업 발굴 역할을 담당합니다. 결론입니다. 오씨아이홀딩스는 부진한 현재 실적과 에이아이라는 강력한 미래 성장 동력이 충돌하고 있는 전형적인 변곡점에 위치해 있습니다. 시장은 저조한 피이알과 이피에스라는 현재 지표가 아닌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라는 신사업의 미래 가치를 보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순매수와 구만 원대 강력한 매물대를 돌파한 기술적 신호는 긍정적입니다. 다만 신사업이 구체적인 실적으로 증명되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하며 단기 급등에 따른 변동성 위험은 존재합니다. 신사업 계획의 구체적인 이행 여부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분석은 투자를 권유하는 것이 아니며 투자 결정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